화면이 나오지 않는 사십이 인치 엘이디 티비입니다. 네, 내부 모습은 이렇습니다. 에, 많이 덮어져 있네요. 이쪽 파워서플라이에서 통해 가지고 엘이디 드라이버 가는 쪽에, 네, 그리고 영상보드는 이렇게, 에, 노이즈 차폐라든지 또는 열의 분산 효과로 인해서, 어, 그걸 예방하고자 이렇게 캡을 씌워놓듯이 철판을 덮어놓았습니다. 어, 이쪽에 밑에 이제 티콘보드가 있는데요. 예, 티콘보드 또한, 예, 이쪽에, 예, 의식적으로 있다기보다는 이거는 받침대죠. 밑에 스탠드. 예, 가져올 때에는 이 제품 자체가 벽에 붙인 벽걸이식으로, 벽걸이식으로 되어 있지만 이 철판 자체에 여기에서, 어, 스탠드, 받침대에 나사못을 박아주는 자리입니다. 이 제품 네, 백라이트 내부 구조는 이와 같이 되어져 있습니다. 음, 사십이 인치인데도 우리 보통 엘이디 패키지 발광 다이오드가 총총히, 예, 되어져 있네요. 어, 발광 다이오드를 밝혀주는 엘이디 바라 그러죠. 음, 엘이디 바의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는 이와 같이 네, 반토막이라고 하듯이 네, 중간에 잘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쪽에서 전원이 공급되는 장치로 방식으로 되어져 있네요. 그렇죠. 또 반대편에 쭉 가서 보시면 이와 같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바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그래서 반절씩 잘라서 좌파, 우파, 아, 그러듯이 네, 여덟 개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어, 측면을 봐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램프 작업을 마치고 네, 전원을 켜서 이렇게 빛이, 예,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는 잘 나올 것이다 생각을 하면 여기 케이블은 정상적으로 잘 꽂았을까 라고 하면서 네, 앞면을 네, 바라봅니다. 어, 메뉴판은 제대로 뜨는지, 어, 여기 메뉴판이 돌아다니고 있네요. 정상적이라는 뜻이죠. 네, 나머지는 앞면에 보고, 어, 제대로 선명하게 나오는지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불량한 작업은 백라이트 작업인데 불이 정상적으로 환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예, 이거는 정상적으로 수리가 잘 되었다 라고 좀 볼 수 있겠네요. 네, 조립한 상태에서 나머지를 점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잘 나옵니다. <clears throat> 네, 이상으로 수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는 이걸 바탕 화면으로 가니까.
처음에는 눈 밝다 조금 밝. 그래, 고개를 숙이라고.